A S M R. 예, 그렇습니다. 밝혀드리겠습니다. 공주님이라서 그렇다고. 예, 오늘은 남공주라서 삼백육십오 일 저랑 같이 함께해요. 퇴근 없다고 하니까 좋겠다 반, 노동 착취 아닌가요? 반이네요. 힘이 되어 드릴게요. 착한 직업이라고? 아니에요. 저랑 같이 노는데. 에이, 저 물 좀 마실게요.
준아 생일 축하해. 예준이 덕분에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해. 진짜.
세상의 중심에서 남예준을 외치다. 볼 수 있어요? 저번에 커버했었을 때 만든 건데요. 네, 나중에 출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들려드릴게요.
예준아 생일 축하해 태워줘서.
네, 그거 들.
어떤 거요? 코프? 코프 시럽?
네.
네.
아이다 집 찾았습니다. 지금 아파가지고 똑똑똑 들어갈게요.
네. 네.
옷은 갈아입지 않을 거예요.
어.
음, 이렇게 아이다의 건강은 제가 이렇게 책임을 졌습니다.
좋습니다.
어, 뭐 더 이상 그렇게 소개시켜드릴 건 없어요.
네.
음, 이제 형이랑 또 이렇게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어, 하민이 십일월 일일생 거주하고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근데 이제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이렇게 또
네. 또 어떤, 어떤 편지가?
빨리 그 다 해야 돼서 어, 예준이 형네 놀러 가보겠는데 공항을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그건 소리가 안 들어가서 제가 좀 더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띠링! 음,
어, 열려있네, 나 지금 탑승구.
자, 이제 여기서
<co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외출할래. 알겠습니다.
열려있는지 봐봐.
오케이. 놀러 갈 수 있는 섬을 찾고 있습니다. 형 섬 이름 뭔가요? 짜자자자자자잔. <laughs> 전화 버튼 끄지 말고.
여기 그래도 지금 비가 오니까 감기를 조심해야 돼요.
네네. 아, 그러면 어, 다음에 이야기하자. <laughs> 잠시만요. 어, 뒤에서
기선제압을 한다고요? 이, 이 사람이? 아이고, 아이고.
이게 이거나 먹어라.
내가 짧아. 아이고.
이거나 먹어라. 왜 안 잡혀? 왜 안 잡혀? <laughs>
화해하자. 그리고 이제 집으로 가볼까요?
네. 아, 집으로 갈까요?
네. 이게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는 다른 곳이고요. 저희 집이 어디냐면 따라 보고 계신가요?
네. 네네네, 가고 있어요.
지도를 켜봐야겠어요.
길을 잃으셨군요. 비가 와가지고 지금 안개가 굉장히 심해요.
예. 지도 잠시만요.
지도를 <laughs> 여기 누르고, 네.
이거다.
그렇죠. 위에 위에.
여기네요. 이게 왜 안 돼?
아, 그게 안 되구나.
예.
이렇게 여기도 되니까
네. 집어넣고요. 어디로 가셨나요? 네.
또 감동을 합니다.
거기는 이제 예, 알아이피.
아, 아, 묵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기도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정말 숙련이 돼 있으니까.
네. 그쵸. 오케이.
이거 약이고, 여기 있다.
네, 보자.
형 여기 있어요.
돌이고.
이렇게 Y로.
아, 오케이.
네.
Y로.
네, Y로. 그러니까 예시로 한번.
근데 저는 그렇게 이제
네. 아, 공항이고.
됐다. 봤다.
어, 먹이다.
예.
어디서 냄새가 나는데. 먹이 냄새가 나는데. 어?
보자. 이제 또 맛있거든요. 드셔보셨나요? 이제, 이제,
음, 저, 저한테 방금 말 걸으셨죠?
네.
낚시할 때는 집중해서 해야 되니까 잠깐 자제 부탁드릴게요.
딱 여기서 던지면 딱 물지.
어, 왜 이래? 그렇지. 떡밥을 썼기 때문에 이제 물고기가
나이스, 봤다.
안 보여.
봤다, 봤다, 봤다. 봤다, 봤다.
없으니까.
네. 삼천 벨, 네, flex 하겠습니다.
한참
이거 뭡니까?
이거
나 진심으로 몰라. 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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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까요, 그러면?
벌써, 벌써 만났어요.
그냥 그래요.
전 못 먹어요.
아, 그래요?
없어서 못 먹어요. 갯 민승 달팽이,
어?
진주 조개고요.
아니구나.
어, 이제 뽀글뽀글이 안 올라오는데?
보글보글보글. 형 잠수 오래 하고 있으면 올라오긴 해요. 보글보글.
아, 그래?
네.
가리비 꺼내 먹어. 어, 제 가리비다. 아, 아니다. 전복죽 먹고 싶다, 전복죽.
고등어요?
고동, 고둥이요.
고둥?
네.
아, 가리비.
어, 제 가리비다.
어, 근데 가리비도 헤엄쳐요?
잡았다, 요놈. 훠궈에도 대왕이 있구나.
해양생물들로 좀 많이 잡아봤고요.
비 올 때 수영하면은 큰일 납니다, 여러분.
안 됩니다.
네, 저는 금 낚싯대 출신이니까 또.
네. 잡았다.
어, 없다.
네, 쪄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꽃게를 쪄먹어.
네. 집 가면은 가리비를 또 이제 많이 주시거든요.
네.
네.
응, 허리.
앵무조개 또 잡았고요.
오, 굴. 바닥에 우유.
작살납니다.
어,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빨라? 어, 잠깐만.
북쪽 분홍새우를 잡았어요, 또. 저 가리비네.
근데 계속 수영하고 이러니까 <laughs> 화장실 가고 싶어요.
어, 왜? Flex 하겠다 이거지? 네. 그럼 저는 상점으로 갈게요.
형은, 네. 오, 머네.
그래, 가보자. 여기 갈 수 있나? 길이 있나? 길이 없네요.
형, 그 왼쪽으로 가야 돼요.
음.
저 왼쪽으로 쭉 와가지고,
네. 여기죠?
자, 나오시면은, 어? 아니, 아, 잠깐만요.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여기, 네. 아, 뒤에 걸로. 전 비행기를 타고 와가지고, 아, 내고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네. 아,
너무 가리비 이거 진짜 아무한테도 안 주더.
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저는 오늘 거래는 아쉽게 됐네요.
아, 그럼 저 기름값 돈이라도, 예.
아, 돈이요? 드릴게요. 얼마 필요하세요?
오천 벨이라도.
오천백.
예.
잠시만요.
안 되네요.
제 전 재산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저, 음, 데리고 온 친구고요.
오, 네. 상어. 와, 상어. 못 먹지 않을까 싶은데.
안 돌아가면은 이제 좀 그런데, 네.
네네. 네. 아, 저요?
네.
아, 하민이래. 하민이? 아니에요. 안 들어가죠.
다시 뒤로 갔다가.
아, 됐다.
자,
누가 가려나 봐요.
근데 잠수복은 왜 들고 가시나요? 예준이 무슨 색 좋아해? 저 매운 갈비찜? 나쁘지 않다. 저 매운 거 되게 좋아해요. 매니저님 서치력 장난 아니다. 그쵸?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여쭤봐 주시면 제가 매니저님한테 전달할게요. <laughs> 예준이 다른 멤버 힌트? 힌트? 힌트라. 음, 비밀입니다. 다른 멤버랑 친해요? 당연히 친하죠. <laughs> 멤버들이랑은 친형제 같은 존재랍니다. 다른 멤버들도 잘생겼나요? 제가 힌트 이런 거 못 드리는데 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딱 한 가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딱 한 가지는 너무너무 잘생겼어요. 다른 멤버들이랑은 언제 같이 방송해요? 어, 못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만 그래도 우리 첫방 때보다 더 친해진 것 같아. 그쵸? 우리 좀 가까워진 것 같지 않나요? 가까워진 기념으로 좀 더 가까이 가야겠어. 저도 다른 멤버들이 공개되는 걸 너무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커는 아니에요. 빙글빙글 빙글빙글. <laughs> 시간이 있는데, 어? 연이 있는데 잘생기고 예뻐해 주셔야죠, 여러분들. 하민이요? 하민이 새 멤버라고 진짜로 저를 이렇게 홀대시하고 정말로 핍박하며 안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저 삐졌어요. 삐졌어. 브금 추천 받습니다. 브금 어떤 걸로 할까요? 브금 안 되겠다. 제가 유튜브에 지금 저작권 어, 안 걸리는 브금을 찾아볼게요. 저작권, 저작권 없는 신나는 브금 아니면 잔잔한 브금. 매드무비 브금도 있어요. 데뷔곡? 데뷔곡 틀어주라. 데뷔곡 안 되지. 데뷔곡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저만 듣고 싶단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안 들려드릴 거예요. 왜냐, 저를, 저를 안 좋아하시고 하민이만 좋아하시며 나를 놀렸기 때문에. 오늘 좀 도도하다. <laughs> 무슨 소리야, 예준아. 저작권 없는 매드무비 브금으로 가겠습니다. 아, 나랑 안 어울리는데. 저작권 없는 신나는, 신나는 말고 부-, 귀여운 브금. 자, 가봅니다. 세 시간짜리 틀었어. 이네요. 그러면은 일 분 동안 속삭여 볼까요? 안 되겠다. 오늘 진짜 흑화해야겠다 그냥. 잠시만요. 이렇게 좋아해줘서 고마워요. 나는 오늘 흑화할 거야. 저는 오늘 악마니까요. <laughs> 비눗방울 나오면 안 되지. 근데 이렇게 비지엠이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방송했었을 때 비지엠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 되게 독하다고 하는데 하, 어, 많이 편찮냐? 아, 많이 많이 편찮냐?
약은 잘 챙겨 먹어라.
전 혼자 있을 때 멍 때리면서 있다가 벽지에 있는 무늬의 규칙을 찾아봤어요. 키읔키읔. 나름 뿌듯했음. 얼마 전 일이었어요. 우연히 예준이의 에이티즈 Bouncy 댄스 커버 영상을 본 저는 깊은 감명을 얻고 난생 처음으로 춤이란 걸 춰보고 싶어졌습니다.
아. 오. 음.
마침 집에 혼자 있던 터라 바로 침대 위에서 자세를 잡고 힘차게 박력 있게 허리를 뒤로 젖히기 시작했어요.
어.
예준이가 출 때는 쉬워 보이던 그 춤은 상당한 허리 힘을 요구하는 동작이었고 결국 전 춤을 추기 시작한 지 삼 초 만에 괴상한 소리를 내면서 다시 침대 위로 엎어졌답니다.
음.
제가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건데 저 파스 붙였어요. 입사 삼 주차 업무를 배우고 익히느라 매일 늦게 퇴근하는데요. 가끔 플레이브 라이브 방송이 하는 날이면 착한 거짓말로 칼퇴근을 합니다. 이번 주에 착한 거짓말은 가족과 식사 약속이었습니다. 사장님, 평소에는 열심히 배우려는 모습 예쁘다고 해주셨으니까 라방날 칼퇴도 예쁘게 봐주세요. 네, 저는 늑대 잡는 범고래 플레이브의 예준입니다. 저 예준이는 그 화를 식히는 것보다 화를 저는 낼 땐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플리 너무 고생했고 내가 맨날 맨날 사랑해요.